그땐 굉장했었지. 아직 잊혀지지가 않아. 나는 백마고지 전투 참전용사 박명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국방부 공식 서포터즈 M프렌즈 칠 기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바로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신 참전용사님을 어렵게 모셔봤습니다. 백마고지 참전 전우회 회장 박명호 참전용사님이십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셨어요.
네, 오늘 저희 M프렌즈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전해드립니다. 저희와 함께 좋은 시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첫 번째로 어떻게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게 되셨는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설명 간단히 부탁드릴까요?
네, 그때 나는 에, 십이월 달에 십이, 십이월 달에 제일 방위군이라고 있었어요.
네.
그 도시를 또 이 서울을 또 뺏기면 젊은 사람들을 중공군이 인민군이 데리고 가서 자기네 군대를 만들어요. 그래서 젊은 청년들을 다 해가지고 남하시킨 거예요. 남하시키는데, 예, 버스도 없고 뭐 자전거도 없고 그냥 걸어서 여기서 서울, 서울에서 모여가지고 여기서 양평으로 해서 여주로 해서 또 저기 저, 음, 저 대, 대구로 해가지고 또 저 양산으로 해서 부산까지 걸어갔어요. 겨울에. 그리고 나는 이제 그 거기서 이제 김해에 덕두국민학교에서 훈련받았는데 거기서 에, 훈련을 약간 받고 또 이제 현재, 현재 에, 육군에 훈련을 받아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김해에서 걸어서 부산까지 걸어와가지고 부산에서 엘유에스디 배를 타고 삼천 명 내지 사천 명 타요. 네, 배에. 그걸 타고 제주도 모슬포 항에 내려서 모슬포에서 훈련을 이십팔 일 받고 바로 이십팔 일 받고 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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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모슬포에서 또 배를 타고 부산까지 와서 부산까지, 부산에서 또 저기 <clears throat> 목포로 해서 인천으로 배를 타고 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군인버스가, 아, 군인버스가 오기 전에 예, 기차로 다 여기 서울역까지 와가지고 서울역에서 군인들 버스를 타고 예, 철원 김화에 또 도착했어요.
백마고지 전투 당시 상황이 굉장히 치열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기억이 나신다면 당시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선생님?
네, 백마고지 무조건 사수해야 된다 그런 명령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예, 그 날짜에 온다는 날짜에 안 와. 중공군이 언제 공격을 한다 했는데 그 날짜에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 안 오나 보다 했는데 저기 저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오일 그냥 밤에 기습이 온 거예요. 기습이 오는데 그때는 그 중공군이 화력이 그냥 대단해가지고 그 우리 포를 그냥 그 쏘면은 하늘이 빨갛잖아요. 그렇게 포를 많이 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투를 열두 번, 열두 번을 우리가 뺏기고 열두 번을 뺏었어요. 열두 번을 뺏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시월 십오일 날 그 이제 그 이제 중공군이 이제 다시 나타나지 않아가지고 그때 시월 십오일 날 전쟁을 끝났는데 제일 심한 전투가 십이일 날 그 아까 얘기한 삼용사라고 삼용사상 이, 이 사람들이 그 백마고지를 뺏어야 되는데, 예? 그 기관총을 갖다 그냥 들이 쏘는 거다 그냥. 예? 그래가지고 올라가지 못하니까는 그 이제 그 강소위 소위 장교 하나하고 병사들하고 여기다 폭약을 감고 짊어지고 해서 포진지에 기관 이렇게 쏘는데 거기 가서 팍 셋이서 중공군하고 같이 죽었어.
혹시 부상을 당하셨거나 후유증을 가지고 계신 게 있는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네, 부상은 세 군데 당했는데 지금 이게 여기, 여기가 부상당한 게 이게, 이게 이렇게 덩어리 이렇게 나가지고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부상을 당하고 어깨에 파편 맞았고 여기에 맞았고 세 번 부상당했어요. 부상당해서 그, 그, 그때는 그 저기 뭐 저 병원도 못 가고 그 이제 그 이제 대대라고 그래. 일개 일대대 이대대 해가지고 가서 이 아까진끼라고 빨간 거 그거 이렇게 바르고 이게 얼어가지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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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이게 여기 딱지 딱지 앉았잖아요, 이게요.
어, 맞아요.
네. 이게 전쟁한 지가 칠십 년이 넘었는데 봄, 봄만 되면은 이게 얼었다 이게 녹아 지금도. 그러면 이게, 여기 빗물이라고 이렇게 자꾸 그래. 약을 발라.
저희는 그 상황을 겪어보지 못했지만 말씀만 들어도 굉장히 가슴이 아픕니다. 선생님의 아픔이 헛되지 않도록 저희 후손들이 육이오 전쟁과 참전 용사에 대해 어떤 방식으로 기억해야 될지 조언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참 그 육이오 전쟁이라는 것이 우리나라 <clears throat> 인구가 이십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가 희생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그 국군이 십몇만을 못 찾고 있어요. 지금 돌아가신 분을. 예, 어떻게든지 지금은 남북이 합쳐서, 예, 그 튼튼한 나라를 만들어야지. 발굴 못하고 있는 그때 육이오 때 병사들은 참 그 저 먹지도 못하고 배우지도 못하고 편지 하나 제대로 못 썼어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자기 부모한테 편지도 못 썼어. 음. 배우질 못해가지고. 예. 그, 그런 사람들이 그 전쟁에 나가서 희생당해가지고 그 저기 시체도 못 찾고 지금 십삼만 얼마예요. 못 찾고 있는 거예요. 그걸 빨리 찾아가지고 우리 후손들을 그 가정으로 돌려보내야지. 그래야 죄가 안 되지. 그 가족들이 무슨 죄가 있어요. 자기 자식들, 응? 그 저기 저 유해도 못 찾고 있으니. 참 그래서 우리 참전한 우리로서 안타깝고 그런 죄의식이 있어요. 예. 그렇게 좀 못 찾아서 죄송하다는 죄의식이 있어요.
국방부는 이천 년 사월부터 육이오 전사자 유해 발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마고지 일대 유해 발굴 작업에선 지난해 구월부터 최근까지 국군 전사자 유해 두 구를 포함해 유해 스물두 구를 수습했습니다. 사실 전쟁으로 인한 그 감정들이 잘 와닿지는 않는 것 같아요. 먼 역사적 사실 같거든요. 그래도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고 전쟁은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고 느꼈어요. 지금 갑자기 전쟁이 일어난다면 나는 자진해서 입대할 수 있을까? 일상적인 노트북이나 책 대신 총칼 들고 나가서 싸워야 할 텐데 무서울 것 같아요. 어린 나이에 참전하게 된 참전용사분들도 두려우셨을 것 같아요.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의 숭고한 헌신을 기억해 주세요.
할아버지,
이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지금 저희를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 이렇게 준비했는데 이거 받아주세요.
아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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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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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여러 학생들. 잘 가져서 우리 회원한테 잘 지키고, 예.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예, 예.
하나, 둘, 셋.